한 마리만 물어봐라.
왔어요?
들치네.
어디 있습니까, 형님?
저 걸렸다 말이야. 바닥에 걸렸더라.
어우, 붓이 아니에요. <laughs> 예, 한번 보여주십시오. 형님, 한번 보여주십시오. 카메라 가리지 마시고, 자꾸. 아,
동영상 찍었어요?
예. 한번 들어주십시오.
들어주십시오. 들어주십시오.
아따, 만나갔다. 손 조심하시고요.
펜치 없나?
오케이, 됐습니다. 잡고 만다, 이 새끼. 뭔지 몰라서. 와우!
오호.
뭐예요? 이거 뭐예요? 형님, 이거 뭔가?
붉바리.
아, 뭐 이게 털더라고. 물고 있었네. 그러니까요. 아, 턴다니까. <laughs> 형님, 바닥 아니고 이러네.
나오는구나.
민어요? 오, 드랙 찬 거 봐.
Oh yeah.
오호.
Oh yeah. Oh yeah.
뭐야?
아, 밀어, 밀어, 밀어.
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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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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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이거 그냥 들면 안 돼요?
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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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어.
농어다, 농어, 농어.
뜰채.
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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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어.
아, 뜰채.
제가 할게요. 오라이.
농어, 농어.
제가 여기가 있다니까.
자.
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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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어.
자.
뭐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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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좋다. 오, 바보 입장에 농어네. 자, 오, 형님, 오, 형님, 조심, 조심. 잠깐만요. 자, 잘잘한데요, 뭐가. 아닌가? 뭐 감흥이 없어. 에헤이, 나 제일 좋아하는 쏨뱅이네. 또 쏨뱅이 같은데. 쏨뱅이. 왔다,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몰라요, 저 선생님. 뭔 고기가. 쏨뱅이는 아닌 것 같아요. 농에? 오, 뭐야. 뭐야. 능성어도, 능성어, 능성어, 능성어. 예. 뜰채, 뜰채, 형님. 들어보래요. 아, 터질까봐. 그래도 찍고 있으니까, 형님. 폼나게. <laughs> 뭐라. 아유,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유, 제대로 오늘 보람이 있네요. 요 한 마리만 잡아. 아, 저거 부레가 빠진 거죠?
한 70 가까이 될 것 같아요.
제 손이 70cm, 형님. <laughs> 아유. 요놈이야, 방금도 친 것 같은데.
열심히
예, 형님.
나는 진짜 그치.
예? 왔어요, 형님? 아, 오, 오. 예. 오, 오, 이빨 있구나. 제가 할게요. 아니, 제가, 오징어 잡은 것 같아요.
오버를 참.
오! 왔다, 왔다. 뭐지?
굉장히 아니니까.
후둑 하다가 쪽 빨았어요. 아니요, 쏨뱅이 크기는 아닌데요.
거기 저 차에 증명서.
신발장만 올라가나.
오, 능생이.
아니 보조석이 없던가. 아버지 주민번호 뒷자리가 필요한데. 아버지 주민번호가 뒷자리가 필요한데.
우샤. 어, 좋다.
어떻게
형님, 들어가 보세요. 우와, 좋다.
번호 모르잖아. 번호를 모르.
왔다. 오, 제법 사이즈 된다요. 오, 오, 좋아. 오, 빠졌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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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거 뭐 감은 처음 해본 거라 감은 못 잡으니까.
농어잖아. 농어잖아. 진짜잖아.
아, 그래요?
천천히, 천천히. 엉덩이 가는 쪽으로 다 달려보면은 왔잖아.
오, 뭐야?
참돔이다.
뭐예요? 우와!
오빠, 우와!
우와! 오! 대박!
대박!
우와!
대박, 대박.
우와! 형님, <laughs> 형님 사진 한번 찍어야죠.
야, 이거 팔아서 돈이다.
<laughs> 예. 오!
피트병을 옆에다 놔.
우와!
피트병을 옆에다 놔.
예, 형님. 우와.
낚시도 못한 애가 얻어 걸렸네, 이거.
우와, 형님.
피트병을 옆에다 놔. 피트병 있잖아.
우와, 진짜 크다. 예. 누구라, 임마.
여기를 이렇게 잡아.
아니, 아니. 바늘 빠졌다.
아니.
옆으로 빼주세요. 이러고.
그래, 꽉 잡아. 꽉 잡아.
잠깐만요. 이빨 있네. 이빨이.
꽉 잡아. 깊숙이 집어해가지고.
아, 이러고요.
그렇지. 그렇지. 앞으로 쭉 내밀어. 그렇지. 바로. 잠깐만요. 빠졌나?
예.
이만큼. 그렇지.
와. 대박, 대박.
진짜 크다.
내가 기도한 보람이 있네.
보자. 25.
지 혼자 분량만.
한 40분 개저당에 넘겠네. 형님 아까 줄자 있더만요. <laughs> 하여튼 피트병 있으니까.
깔았는데 놔줘라.
너무 고급어졌네. 와, 뭐 자가. 뭐야, 이거 자가. 자가 완전 썩었어. 45.
45예요. 사진 찍어야죠. 와, 좋다. 형님.
감축드립니다.
형님.
자, 한번 봅시다. 나도 사진.
오케이.
기다려주십시오.
왜 안 하세요? 새우 새거 줬더만. <laughs> 오! 오, 왔다, 왔다, 왔다. 뭐야?
액션 캠. 이거 농어다, 농어다. 스풀 조절해. 스풀 조절해.
와.
농어다, 농어.
손맛 좀 즐기게요, 형님.
좋다.
못 치지. 2.5인데 합사가.
농어, 농어.
와, 숯불 치고 가.
농어 맞다, 이거.
합사가 2.5인데, 임마. 니가 힘 쓰겠어?
흑치도 되고.
와, 치고 가 봐. <laughs>
농어 맞다.
아, 너무 많네요, 형님.
아직, 되지 말고.
아, 잠깐만요. 민어 아니요? 민어네.
민어네.
민어, 와, 엄마.
돼. 흑채 돼. 쑥 집어넣어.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와, 민어.
축하합니다.
와, 이 아까 그 오전에. <laughs> 잠시만요. 지금 찍고 있어요. 우와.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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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하려고요, 여기? 아하. 그립이에요? 와, 희한한 게 나네. 이건 어떻게 흔들어야 된가? 여기 잡고.
아니, 그 잡고 여기만 잡.
아, 여기만요.
쭉 내밀어.
자, 이거 얼마 될까요? 불자 없죠, 형님?
<laughs> 아유, 때깔 좋다. 처음 잡아보네, 이것도. <laughs> 이것도 처음 잡아봐. 이야. 근데 이걸 재도 된가? <laughs> 민어 재는 거야, 형님? 꾹 방금. 자, 56.
56.
얼마 안 되네.
놔줘.
예? 형님.
얼마 안 되니까, 얼마 안 되니까.
아, 놔주라고요. 형님, 잠시만요. 형님, 저거 뭐야, 커피값 했습니다. 죽은 놈.
농에, 붉바리.
와, 사이즈 좋다.
사진 좀 나오고.
오호. 와, 빠졌나? 뭐 달렸는데? <laughs> 쏨팽이 같아, 쏨팽이. 에헤이.